어, 공공데이터 포털 사이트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실 테고 모르시는 분들은 또 처음 볼 건데, 그 나라에서 몇 년 전부터 이런 데이터 수집 사업들을 엄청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뭐 labeling 같은 것들도 어떤 자격을 만들어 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근데 그때는 저도 뭐 별 관심이 없어가지고 어, 관심이 없었는데 요즘 최근에 이 공공데이터 포털에서 제공해주는 어, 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어떤 서비스를 개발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유용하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다른 분들도 좀 아이디어 공유 차원에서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는 어, 어, 대전광역시 의료기관 데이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상세 설명을 보시게 되면은 어, REST 에이피아이로 제공을 하고 데이터 포맷은 JSON 형태로 제공을 해줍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 서비스 키, page number, 어, number of row 이제 이런 파라미터 값을 입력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이런 string 어, 문자열을 데이터로 JSON 형태의 데이터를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는 만약에 내가 여기서 백 개의 데이터를 출력하겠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데이터가 출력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병원 유형, 병원 이름, 병상수, 환자수, 설립 형태, 설립일, 주소, 전화번호, 팩스 뭐 이렇게 되죠. 그래서 내가 구체적으로 대전 동부 요양병원의 데이터를 보고 싶다. 그래서 데이터를 호출을 하게 되면은 이제 대전 동부 요양병원에 대한 것들이 이 에이치티엠엘 형태로 또 출력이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내가 이제 지도를 호출하게 되면은 네이버 지도에서 자동으로 그 위치를 체크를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내가 몇 가지만 더 어, 네이버에서 제공해주는 뭐 이런 데이터들을 좀만 더 웹 크롤링 하게 된다고 하게 되면은 음, 더 좀 좋은 어떤 보고서가 자동으로 어, 생성이 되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평화요양병원 보고서를 출력을 하게 되고 데이터를 호출하게 되면은 이 내용들이 이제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그 지도를 호출하게 되면은 전화번호로 자동으로 검색을 해서 그 위치가 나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게 되면은 저번에 하려고 했었던 그 해안 침식이나 이런 것들도 충분히 침식 형태에 대한 어떤 데이터들을 정리를 해서 출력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해 줄 수 있는 프로그램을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거라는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이상입니다.